네이버 1위, 카카오 2위에 다들 사고 있을까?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주식 고수들이 요즘 가장 많이 사는 종목이 뭔지 아세요? 바로 네이버 1위, 카카오 2위랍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다른 선택을 했을까요? 아니, 둘 다 플랫폼 기업인데 고수들은 왜 네이버에, 또 어떤 사람들은 카카오에 올인했을까요? 뭔가 이유가 있겠죠. 먼저 네이버, 최근 두나무 인수 얘기도 줬죠. 가상자산거래소 업비트 운영사예요. 네이버가 이걸 품으면 핀테크 블록체인 신사업이 활짝 열릴 수 있죠. 게다가 실적도 안정적이라 안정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예요. 그럼 카카오는 요즘 서비스 대개편 때문에만 않죠? 불편하다고 욕도 먹었지만 광고랑 커머스 사업은 오히려 잘 커가고 있어요. 이용자들이 결국 적응하면 카카오의 돈 버는 길이 넓어질 거라 보는 거죠. 결국 네이버는 새로운 성장판을 노리고 카카오는 기존 플랫폼의 변화와 수익성을 노린 거예요. 고수들은 똑같이 사는 것 같지만 매수 이유는 제각각인 거죠.